시력교정 수술을 하고 격투기를 해도 괜찮을까요? 눈이 버텨줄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원장님, 시력교정을 한 사람이 격투기처럼 거친 활동을 해도 괜찮나요?
네, 아무래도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할 부분은 시력교정 수술 이후에 눈의 내구도 차이일 것 같은데요. 대표적인 세 가지 수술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스마일 수술은 각막 절편을 만들지 않고 각막 표면을 그대로 두기 때문에 외부 충격에 대한 내구력이 맨눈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 복싱, MMA 선수들도 실제로 스마일 후에 활동을 이어가고 있고 회복도 빨라서 훈련 복귀도 용이합니다. 따라서 격투기를 하는 분들에게 스마일은 구조적으로 회복과 안정성에서 장점이 있습니다. 라섹 수술 역시 절편이 없고 결국에는 맨눈과 거의 같은 강도로 회복됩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이 각막 상피가 약해져 있어서 충격에 민감하고 통증도 심하고 회복에 최소 한 달 이상 걸립니다. 그래서 격투기를 하는 분들에게는 현실적으로 불편함이 많습니다. 렌즈 삽입술은 눈 속에 인공 렌즈가 들어가는 방식이라 충격에 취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렌즈 삽입술은 구조상 격투기에는 권장되지 않습니다.
정리해보면 격투기를 한다면 스마일은 회복과 안정성 측면에서 상대적으로 유리해 보이고, 라섹은 회복이 오래 걸려 불편할 수 있고, 렌즈 삽입은 충격 위험 때문에 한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격투기처럼 충격이 큰 운동을 고려한다면 스마일은 회복과 안정성에서 확실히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최종 선택은 개인의 눈 상태와 생활 환경을 함께 고려해야 합니다.
네, 원장님, 마지막으로 조금 특별한 사례를 하나 말씀드려보고 싶은데요. 배우 김보성 씨처럼 한쪽 눈이 거의 실명된 상태에서 격투기를 하는 경우에 의학적으로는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 건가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미 한쪽 눈이 실명된 경우에 남은 눈은 말 그대로 생명선인데요. 격투기처럼 충격이 큰 운동에서 만약 그 눈까지 손상된다면 회복 방법이 없고 완전 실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김보성 씨는 오른쪽 눈이 마이너스 6 디옵터, 왼쪽 눈은 마이너스 30 이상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또 부동시라 눈이 떠다닌다라고 표현하셨는데 이건 정확히 어떤 상태인 거죠?
마이너스 6디옵터 정도면 고도근시지만 대부분의 경우 교정 가능합니다. 반대로 마이너스 30디옵터 이상은 측정이 어려울 정도로 심한 손상 상태이고 사실상 실명 정도로 보셔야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부동시는 두 눈의 시력이 너무 차이가 나서 뇌가 두 눈을 동시에 맞춰서 쓰지 못하는 상태를 말하는 건데요. 이 정도 부동시면 아마 김보성 씨의 왼쪽 눈은 어렸을 때부터 시력 발달이 되지 못해서 결국에 오른쪽 눈 하나에만 의존하고 계신 상황으로 보입니다.
그럼 만약 원장님 환자가 그런 상태에서도 격투기를 하겠다고 한다면 원장님은 뭐라고 말씀하시겠어요?
네, 사실 한쪽 눈이 실명된 상태에서 격투기 경기를 치르는 건 의학적으로는 매우 위험한 선택일 수밖에 없습니다. 남은 눈까지 손상되면 회복 방법이 없으니까요. 다만 김보성 씨처럼 기부를 위한 특별한 목적 때문에 그 위험을 감수하는 건 정말 대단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라면 같은 상황의 환자분께 그런 선택을 권하진 않겠지만 그 마음만큼은 충분히 존중한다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무엇보다 김보성 씨 역시 남은 눈을 꼭 지키는 쪽으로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는 격투기를 고려하는 분들에게도 좋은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네, 그럼 원장님 이제 마무리해 주실까요?
오늘 영상이 격투기뿐 아니라 격한 운동을 즐기면서 시력교정을 고려하시는 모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친절하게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